자, 여러분들 좌표 평면에서의 제곱의 합은 대부분 뭐냐면 파포스의 중선 정리를 이용하게 되는데요. 굉장히 많이 이용이 됩니다. 이 무게중심에서 많이 이용이 되고 이 다음 문제가 그거거든요. 자, 뭐냐면 중선 정리야. 좀 정리를 해볼게요. 이거 A, B, C고 여기 M이 있죠. 그렇죠? 자, 그러면 이게 뭐냐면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 2배 AM의 제곱 더하기 BM의 제곱이다 라고 되는 거지. 그래 안 그래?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그렇죠? 이걸 이용하게 될 거예요. 그렇죠? 그리고 좌표 평면에 도입할 때는요, 얘를 좌표평면에 도입할 때는 얘를 0,0으로 하는 게 제일 현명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괜찮으십니까? 자, 가겠고요. 자, 그럼 여러분 잘 보세요. 여기는 그대로 이용할게요. 여기는 그대로 잘 보세요. 얘는 A, B, A, C니까 어떻게 할 수 있냐면 2배 AM의 제곱 더하기 얼마? BM의 제곱이다라고 쓸 수 있죠. 그 다음에 BC는 이 BM의 몇 배예요? 2배입니다. 2배이기 때문에 K에 어떻게 되냐면 이 BM의 어떻게 되는 거야? 전체 제곱이다 라고 쓸 수 있죠. 그렇죠? BC라는 게 뭐야? BM의 두 배잖아요. 그럼 우리는 이거를 AM과 BM에 대해서 나타냈으니까 정리를 좀 해볼게요. 어떻게 하냐면 2배 AM의 제곱 2 더하기 얼마? 2K의 BM의 제곱이죠. 그죠? 이거를 얘네들도 그렇게 나타내고 싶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L이라고 쓰고 자 볼게요. BG가 뭡니까, 여러분들? 우리 BG가 이제 여기 지금 무게중심에 있는데요. 그렇죠? 그래, 그래요. BG, CG 이렇게 되죠. 그렇죠? 여러분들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? 이것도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 1인데 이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? 이 길이가 3분의 1 AM이죠. 그지? 그래서 이걸 어떻게 되는 거야? BG와 CG 이게 중선정리죠? 그렇죠? 중선이잖아요. 그렇죠? 이거 중선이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어떻게 쓸 수 있다? 자, 봐. 2배 3분의 1 AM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BM의 제곱.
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 무게중심에서 중성정리 쓸 수 있다는 거야. 이게 무게중심에 중성정리 두 번 쓸 수 있는 거지. 현정 이해됩니까? 예, 좋아요. 자, 그러면 3분의 2L AM의 제곱 더하기 2L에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야? BM의 전체의 제곱이 되는 거죠. 이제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? 둘이 같기 때문에 아, 너가 2여야 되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L이 얼마다? 3이라는 걸 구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6이죠. 그러면 얘가 6이 돼야 됩니다. K는 얼마다? K는 2다 이렇게 되는 거네요. 뭐지? <laughs> 잠깐만. 뭐야? 답이? <laughs> 안 나왔어요. 왜 그러죠? K 뭐지? 아, 근데 이게 전체 제곱이었는데 제가 잘못했네요. 그렇죠? 그치? 전체 제곱이니까 9분의 얼마 이게 되는 거지, 그치? 그치? 9분의 이거고, 그럼 얘가 얼마? L이 얼마야 돼? 9여야 된다는 거 알 수 있네요. 그렇죠? A 9여야 된다. 그치? L이 9니까 얘가 얼마야 돼? 18이잖아. 그렇지? 그러니까 얼마가 돼? 얘가 18이 되려면 이게 K가 8이어야 된다는 거 알 수 있네요. 그죠? 맞나? 2, 8, 16. L 9 아닌가? L 9 말고 K가, 아, 이것도 이제 4K인데요. 그렇죠, 여러분들. 이거 2의 제곱이잖아요. 그렇죠. 4K인데 제가 잘못했죠. 그렇죠? 그래가지고 이게 18이 되니까 K가 이제 4가 돼야 되네요. 그렇죠? 둘이 더하니까 얼마? 2번 된다는 거 알 수 있죠. 전체 제곱인데 지금 개수 잘못했네요. 그렇죠? 네.